오늘은 라이벌에서 3대장을 이겨보도록 할 겁니다. 최근에 브레인롯 훔치기를 하느라 라이벌 자체를 많이 못했다 보니 실력이 아주 똥 중에 똥이 되어버렸거든요. 폐관 수련을 할 겸 오늘 라이벌에서 3대장급 인원 3명을 모셔서 대결해볼 겁니다. 당연히 저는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가지 규칙을 정하고 할 건데, 만약 상대가 저를 이기게 되면 이긴 주무기는 다음 판에 봉인됩니다. 즉 저격으로 저를 이기면 다음 판은 저격을 쓸 수 없는 거죠. 첫 번째 상대는 로블록스 공식 행사 라이벌 슈퍼매치 우승자 중 한 명 체스터입니다. 일단 체스터님이 그 이번 3대장 중 한 명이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네, 근데 이제 3대장인 이유 우승했잖아.
<laughs> 아, 그쵸, 그쵸. 우승했죠, 이번에.
라이벌 슈퍼매치 6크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우승을 한 체스터님을 먼저 이제 도장 깨기로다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제가 그 오프닝에서도 말했지만 제가 라이벌 안 한 지 거의 한 달이 돼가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 또 패치가 있더라고요. 이게 assault rifle, 그러니까 돌소가 너프를 먹었지만 사실상 버프라고 하고, 이게 좀 이상해.
네.
제가 방금 그 한 판을 딱 해보고 왔는데 돌소가 내가 하던 돌소가 아니야.
돌소 좋아진 것 같던데?
그러니까 성능상으로는 좋아졌는데 그 뭐 감각적으로 좀 이상해요. 분명히 맞췄는데 막 안 맞았다 그러고 느낌이. 아, 이거 돌소 좀 지금 나 이거 포기해야 될 수도 있어, 돌소를. 그리고 말하지만 그 주무기를 봉인할 겁니다. 저를 한 판 이기실 때마다.
이거 무기 다 쓰면 어떡하죠?
무기 다 쓰면 이제 보조무기로 해야죠. <laughs>
하하, 오케이.
자, 일단은 돌소 한번 써보자고. 좀 이상하긴 한데. 아니, 수류탄을?
어?
아, 봐봐.
저거, 오,
이거 에임이 안 가. 오.
일로 오시죠.
오.
오,
오, 씨.
하하, 나이스.
와, 제가 뭐 깜짝이야, 씨.
<laughs>
자, 저격을 쓰시겠다? 오케이.
아이,
난 어차피 최강자전 우승자한테 저격으로 안 덤빌 거야.
진짜요?
우와, 뭐야?
<laughs> 아, 제가 이번 대회에서 또 칼을 썼거든요.
What?
아니, 근데 이게 안 잡혔더라고요, 화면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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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와, 잠깐만. 아, 저도 지금 이거 밸런스 패치 적응 중이라 저 지금 감각이 이상해요.
어, 이거 봐봐. 이거 이상해. 아니 이상해. 아니, 분명히 돌소 맞췄는데 이거 진짜 돌소 좀 이상해졌어.
<laughs>
내가 알던 돌소가 아니야.
근데 여기 서버부터가 좀 다른데요?
오, 그러네.
어어어어.
호주 서버네.
그래서 좀 잘 안 맞는 게 아닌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왜요, 왜, 오.
아니 맞췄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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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지금 0.2배속으로 봅니다. 야! 맞았잖아. 이게 안 맞는 판정이라고?
<laughs> 핑 차이.
갑니다.
그죠?
뭐야?
그냥 깔아주고.
오. 뭐야?
오케이.
에?
<laughs>
어차피 첫 판에 이길 거라고 상상도 안 했어. 우승자 출신한테 내가 어어 한 판만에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오만이다. 오, 잠깐만, 너무 아픈데요?
오케이. 한 번.
오!
오도도.
오!
내 에임. 아.
오케이, 섬광 던진다 이거죠.
왜 이렇게 아파?
고양이?
아니, 힐까지. 죄송해요. 아니, 이게 안 걸려.
으아! 오! 야, 돌소 쓰다가 점사 쏘니까 갑자기 막 쫙쫙 붙는다 그냥. 오우, 잠깐만. 아, 짝짝 붙는다.
아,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니, 힐. 아, 와, 아니, 아니.
아, 돌소 구려요.
<laughs>
모두가 돌소가 사기라고 하지만 전 돌소가 구리다는 거를 <laughs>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아니, 아니.
Wow!
<laughs>
Yes! 나 아직 안 죽었다. 확실히 저격수라 그런지 저격 보이다니까 <laughs> 바로 가버리네.
아, 너무 치명적이네요, 이거. 아.
아, 이 룰을 넣길 잘했어. 저격으로 절대 못 이기거든.
<laughs>
<laughs> 다음 상대는 로블록스 공식 행사 라이벌 히든매치 우승자 중 한 명 아이보님입니다. 아이보님은 이번 히든매치 진짜들의 실력전 대결에서 압도적인 스코어로 우승한 크라운팀의 멤버였고요. 이 대회도 제가 현장에서 해설했기 때문에 연이 되어서 도전을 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상대 이제 3대장 중 두 번째십니다. 아이보님이고요. 아이보님이라고 읽는 게 맞죠?
아, 그쵸, 그쵸.
여기 아이보님은 슈퍼매치 말고 또 다른 유크타 매치가 또 있었거든요. 히든매치라고 실력자들 진짜 말 그대로 64강부터 다 뚫고 현대백화점 판교점에서 결승전까지 그냥 압도적으로 우승한 팀. 크라운팀의 이제 멤버 중에 한 분으로 제가 이제 모셔왔고요. 야, 잠깐만, 뭐야? 일반 게임 승률 97.8%?
아, 뭐 놀라지 마시고.
랭크 89.2%? 1570연승.
기본 소양 아니겠습니까? 우승팀에.
아니 진짜 그 제가 그때 당일날 가서 저도 거기서 해설을 했지만 해설하기 전에 그 저희 이제 백스테이지에서 그 PD님이 이제 말하셨거든요.
네네.
사실 아마 크라운팀이 우승할 거다. 압도적이다.
어호.
보니까 좀 압도적이고 아마 그래서 크라운팀 위주로 카메라가 잡힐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해설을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이제 PD님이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아, 이게.
아이보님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순수하게 실력으로 이긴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은 하지도 않아요. 그냥 빠르게 연패해서 주무기 다 봉인시키고 보조무기로 <laughs> 싸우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임할 거고요. 잠깐만, 여기 혹시 그러면 아크네메시스니까 여기 있나요?
아, 네, 있습니다. 찾아보면은. 근데 좀 아래쪽에 있긴 해요, 근데.
몇 등이시죠?
125등에 있습니다.
와우, 여기 있네. 5467포인트.
아, 근데 이게 비하인드가 좀 있어요.
뭐죠?
딱 이제 아크네메시스 나오고 너무 이제 기쁜 나머지 제가 일주일에 라이브를 엄청 갈아서 850승을 했는데, 그러고 제가 7등을 찍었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laughs> 알바 간 사이에 <laughs> 점수 초기화를 당해가지고, 아, 그때부터 갑자기 정신이 아득해져서 랭크에서 손을 뗐습니다.
아. <laughs> 그래도 어떻게 다시 찍긴 했네요.
아니, 이것도 그냥 하다 보니까 찍혔어요. 이거 원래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오케이, 주무기 다 봉인하러 갑시다. <laughs> 오케이, 체스터랑은 좀 결이 다르긴 하겠다.
<laughs> Oh my god. 떨리네.
아, 근데 제가 진짜 오늘 라이벌 키기 전까지 거의 한 근 3주 한 달 정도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밑밥을 까신다? 잠깐.
밑밥을 까는 게 아니라 그 진짜예요. <laughs>
딱 동선 짜주고.
아! 거의 왜 안 맞아!
오케이! 깔끔하잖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돌소부터 봉인하시겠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넥스트, 넥스트.
돌소부터 봉인 확인.
어디 계시지? 여긴가? 아니네. 아유, 저기 있다. 일로 오시죠!
오! 어, 뭐야? 에?
아니, 제가 얼마나 무서웠으면 갑자기 이게.
아니 여기 아니 돌이 보였는데 이거 돌이 왜 안 밟아지냐 이게 참 이게 참 그렇네 이게. 어디 계시지?
오!
아니 고양이를 먹는다고?
<laughs> 여기! 어!
으! 으!
살려주세요!
야! <laughs> 어휴 씨 무서워라 씨.
레벨이 다른데 잠깐. 안 되겠다. 비기. 제가 또 대회 때 보여드린 기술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뭐지?
오잉? 실패.
오.
아, 잠깐만.
으! 으!
살려주세요.
으! 안돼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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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시만, 왜 이렇게 잘하시? 잠깐만! 방심했다.
와. 나도 먹어버려. 오!
잠깐, 오늘 스나가 좀 안 맞네. 아, 이걸 너무 늦게 깨달았다. 안 되겠다. 아, 제가 좀 3점 핸디캡 드렸습니다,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래놓고 지면 위험한데, 이거. <laughs> 잠깐만.
와우! 오케이! Let's go!
안 돼! 잠깐만! 이거 생각 왠데? 잠깐만. 아니, 랭크 할 때보다 더 떨리는데요, 이거? <laughs>
아!
이야!
오!
와, 잠깐만. 저런 고난도 기술까지? 와!
와!
이 사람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나도 이거 한 번만에 이길 줄은 몰라. 마지막 상대는 유튜버 중 최강, 슈퍼매치에서도 최고의 매물로 나왔던 신생님입니다. 신생님은 에이펙스 레전드 프로게이머 출신이고 심지어 킬랭킹도 한 자리 숫자일 정도로 엄청나게 강한 상대죠. <laughs> 가자!
<laughs>
<laughs> 원래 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슈퍼매치 때 B그룹에서 이제 팀장들이 가장 선호하는 멤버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가자이!
3대장 안에 들었다고 해가지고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면은 티어 색깔이 굉장히 폭력적이거든요.
<laughs>
신생 여기 몇 등이라 그러셨죠 여기? 아, 찾았다. 157등.
그리고 제가 킬랭킹이 한국 1등입니다. 두 번째 목록 보시면 제가 여기 71등입니다.
아, 그러네? 아, 잠깐만, 쉽지 않겠는데. <laughs> 자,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신생님과의 녹화가 오늘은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아까 전에 했었는데요. 그 녹화본이 전부 다 검정 화면으로 나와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1시간 녹화했는데 제가 한 번도 못 이겼어요.
<laughs>
그냥 쿠킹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채스터, 아이보님, 그 다음에 다시 신생님으로 돌아왔는데, 신생님 밤 3시 준비됐어요? 저한테 한번 지셔야 퇴근이 될 텐데.
아, 저 24시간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뭐야?
오!
어? 잠시만. 선생님? 어?
Yes! 어! 잠깐만, 안 돼!
따다다다당! <laughs>
아! 아, 얼광이라니! 오케이, 피해주시고.
너 잘한다.
우와!
인정.
오, 뭐야?
와!
Yes! 아, 근접하면 올라고 이 쇼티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절대 근접으로 안 오네. 와! 오.
각조개를 너무 잘하셔서.
오.
와, 까비.
오, 잘해 잘해. 괜히 앞 사람들이 진 게 아니네.
아, 3대장 이제 아카이누 남았는데 아카이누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게. 뭐야, 어떡해. Hello? 와, 야.
Bye.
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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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laughs>
와, 아니, 야, 이걸 따라와, 에임이?
와, 진짜 한 끗 차이. 아까보다 너무 많이 느셨는데 지금?
아니, 이게 따라온다고, 에임이? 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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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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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4대 4!
와, 잠시만. 얼광 크랙인데요?
아!
아이고, 꼬이셨다 이거.
와! 아, 이걸 졌네.
제가 오케이.
와.
우후!
와. 뭐야? 있다.
이런 콘텐츠 너무 재밌는데요?
아, 저는 힘든데요? <laughs> 아니, 루피의 마음으로 3대장 한번 이겨보겠다고 한번 왔는데 이게 아카이누는 아직까지 세네.
<laughs>
최근에 보니까 키자론 이기더만. 아, 이거 고수들의 맵인데 이거. 근데 여기서 좋은 점, 남은 거 없음 거의. 오, 잠깐만, 에너지 소총.
네, 엘차님이 점사를 잘 써.
어우, 어우, 와, 야, 아, 맞다. 에너지 소총은 이게 없지. 아, 씨.
맞아요.
오우, 야, 아니 에너지 소통 대 점수인데 이거 체력 10 남는 거 맞냐 이게? 어우, 내가 경험해본 사람들 중에 진짜 신생님이 제일 말이 안 되는데? 왜 프로게임 안 해요?
아, 저 했었어요.
아, 왠지 짬바가 이게 다르더라.
<laughs> 우후!
와, 아, 체력 5 남았어. 와.
<laughs>
아니, 무슨 게임 프로 하셨어요?
저 에펙 했었어요, 에펙.
아니 잠깐만, 에펙이면 바로 옆 동네잖아.
맞죠, 맞죠.
아, 오케이. 에너지 소총까지 뺄게요. 수고요.
<laughs> 저 아직 저격.
아, 치킨쿠는 내가 개발랐는데. 아니 잠깐만. 엥? 내 에임이 좀.
우후!
와.
에너지 좀 한번 써보실래요? 에너지 좀 좋은데.
아니요, 아니요, 안 씁니다. 어우 씨, 너무 센 거 아니야?
여긴가요? 여긴가요? 우와!
와. 아, 그래도 따라가야지. 할 건 해야지. 뭐야, 어디야?
아, 고양이 좀 먹게 해주세요.
고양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고양이 만지지 마, 고양이 만지지 마. 떼떼떼떼떼. 오.
아, 진짜 고양이 이거 먹을라 그러니까 한 대 때리고 먹을라 그러니까 한 대 때리고.
오지 마세요. 무서워요.
오, 오, 와, 이거 근데 너무 뻔한 각으로 갔다.
<laughs> 머리 맞춰야 되는데. 아, 조금 긴장하겠습니다. 야, 말로 갈수록 점사 발전이 되네. 응?
아, 제발. 오케이.
와!
아, 진짜, 야, 나 진짜 다른 사람이랑 할 때보다 신생님이랑 하기 진짜 너무 힘들어. 아니, 이거 진짜 대회 나가는 것 같아.
얄미운 피킹이라고 하죠. 잘하시네.
그쵸. 오.
아, 이거 머리 아니야.
어. 와. 와. 야, 와. 아, 나 아예 몰랐어. 밑에 있는 거. 와.
<laughs>
와. 오케이. 나 이번에 정정당당하게.
스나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핵이 아니에요, 핵?
정정당당하게.
켰다, 켰다. 아니!
정정당당하게 해. 와.
아, 진짜 떨렸다.
아, 진짜 이거 나 한 대만.
와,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지, 이게?
야! 와! 와!
아, 드디어 이겨셨네. 와.
오, 나 마지막에 각성했어.
갑자기 원탭으로 이렇게 한 번씩 다 잡아보면 곤란한데. <laughs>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마지막에 도파민 미쳤는데? 아, 이거 다시 보기 봐야겠네, 나는? 저는 이제 배틀그라운드 살짝 프로 찍먹을 했지만 여기는 아예 프로였잖아요.
아, 그래도 프로긴 하죠. 찍먹했으면은.
그래서 한 대 쏘고 돌아갔다가 장전하고 위치 보고, 그래서 여기서 딱 노리고 있었는데 펑 소리 나길래 빡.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근데 아니 이제 신생님 화면이 진짜 더 궁금해. 야! 루피의 성장 5번 죽고 한 번 이겼다. 약간 카이도우 상대하듯이 했는데 <laughs> 이겼다. 겨우 힘들게 모든 무게를 봉인을 시켜놓고. 빡세다 빡세. 아니 진짜 근데 제가 라이벌 녹화하면서 이렇게까지 뭔가 와 이거 진짜 극한의 플레이를 했는데도 못 이기겠다 싶은 건 신생님 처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 다 포함해가지고.
아니, 저보다 잘한 분 많습니다.
아니요, 저 그분들은 이제 안 만날래요. 저 우물 안의 개구리로 살아갈래요.
<laughs> 아, 근데 꼬예유님 스나이퍼?
<laughs>
인정. 스나는?
고튜브. <laughs> 아, 근데 진짜 신생님 실력 보니까 이번에 슈퍼매치 진짜 패배한 게 말이 안 된다고 하는 게 괜히 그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어찌어찌 이기긴 했네요. <laughs> 바이오.
빠이.